묵상기도 드림으로 4월 12일 소년부 예배를 영상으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어린이 찬송가 241장을 부르겠습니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어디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이 시간에는 김태열 부장 선생님께서 소년부와 예배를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사신 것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어 저희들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십자가 보혈의 피로 저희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세상 속에 살면서 입으로 지은 죄, 행실로 지은 죄 많음을 고백합니다. 늘 회개하여 한 점 흠없는 어린 양으로 거룩한 주님 앞에 깨끗하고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저희는 나약하고 연약하니 늘 성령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시고 저희의 죄를 알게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알게 모르게 예배를 도우는 소년부 선생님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고 소년부 친구들에게는 영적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영성이 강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곳에서 은밀하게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에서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시는 전도사님께 성령 충만하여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옵시고 하늘의 영역을 내려주시어 권능의 빛으로 둘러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능력을 더하시어 살아 움직이는 말씀의 역사로 저희 소년부 친구들 가슴 깊은 곳까지 은혜 충만함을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땀을 피처럼 흘리신 겟세마네 동산 기도를 저희들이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어 피곤치 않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사랑을 저희가 날마다 체험하여 주님을 닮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하옵니다. 부활절을 맞이해 아침부터 영생예배에 참여한 소년부 친구들 함께하여 주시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원하오니 성령으로 말미암아 강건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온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혼란스럽습니다. 이제는 진노의 손을 거두어 주사 코로나 바이러스를 멈추어 주시옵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그리하여 소년부 친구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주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뜻깊은 부활절을 맞이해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살아있는 영상 예배가 되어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아멘. 박주희 전도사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샬롬 소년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있었나요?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볼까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여러분들 다 같이 읽으면서 말씀 듣기 바랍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오늘은 기쁜 부활절이에요. 우리 친구들 옆에 있는 사람들과 인사해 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다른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 곁을 떠나 도망쳤어요. 심지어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는 그 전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어요.
나는 예수님을 알지 못해요. 나는 아니에요. 나는 당신이 하는 말을 알지 못해요.
이렇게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도망친 상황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있었어요. 요셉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용기를 냈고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시신을 제가 모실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빌라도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요청을 받아들여 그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가도록 허락했어요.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을 판 무덤에 넣고 돌을 굴려 입구를 막았어요. 예수님을 장사하기 위해서였지요. 그리고 유대인의 안식일이 시작되었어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따라서 안식일에 어떤 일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안식일 동안 예수님의 시신은 무덤에 머물러 있었고 무덤 문은 굳게 닫혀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모든 이들은 큰 슬픔에 잠겨 있었어요. 그렇게 안식일이 조용히 지나갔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이 예수님의 장사를 위해 준비한 향품과 향유를 가지고 새벽부터 무덤으로 가까이 갔어요. 그런데 그들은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돌이 굴려 옮겨진 것을 보았어요. 이로 인해 다들 이를 어쩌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라고 하며 근심하고 두려워했어요.
이때였어요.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서서 말하기를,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해 보아라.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을 들은 여인들은 그제야 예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기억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신 소식을 11제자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렸어요. 예수님이 다시 사셨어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 여러분, 예수님을 장사 지내려 했던 여인들은 오직 죽은 예수님에게 시선과 관심을 고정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에 나타난 두 천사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선포하기 전에 그들의 믿음 없음을 보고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라고 물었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은 잘 기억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우리에게 이 부활 신앙이 없다면 예수님을 믿을 수 없을 것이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아무런 힘도 희망도 소망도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또 모든 것을 구원하시는 그 모습을 볼 때에 우리는 부활절에서는 죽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그런 절기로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을 무덤에 계시는 분으로 믿는 절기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셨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주일, 부활절 그날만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매달, 매일, 또 매시, 그리고 매 순간 믿어야 하며 부활의 기쁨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믿으시며 우리의 삶에 그런 부활이 있는 날임을 아셔야 해요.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힘든 일 가운데 있고 이 코로나의 또 위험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에게 이 고난과 환난도 반드시 이겨낼 부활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기억하며 더욱 부활하는 그런 날들을 기다리며 함께 이 고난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순절 고난 주간만 있었다면, 정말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없었다면 우리는 살아갈 힘이 없었고 또 소망도 없었을 것입니다. 주님, 부활주일에 3일 만에 다시 사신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으로 나타내 보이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며 또 우리가 이 환난 중에도 예수님을 떠올리며 예수님께 기도하며 반드시 이겨낼 수 있는 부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시고 날마다 우리를 기억하시며 우리가 또 주님을 기억하는 그런 부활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김병문 담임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시고 이어서 박상웅 총무 선생님 광고로 4월 12일 소년부 영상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샬롬. 부활하신 예수님을 환영하며 우리가 축하하고 기뻐하는 이 부활절, 여러분도 마음속에 부활의 소망의 꽃이 활짝 피길 바래요. 오늘 말씀처럼 정말 부활의 소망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고 소망하는 뜻이 주님 뜻 가운데 이루어지고 또 궁극적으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샬롬. 우리 다 같이 예배를 마무리하면서 축복기도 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축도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그 몸을 내어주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이 부활의 소망을 통해서 우리를 이기게 해주시고 또 소망을 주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드릴 모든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모든 삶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다시 사신 부활절입니다. 부활의 기쁨이 마음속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당분간 소년부는 영상예배로 드립니다. 모든 헌금은 모아두었다가 소년부 예배가 회복되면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년부 4월 행사 및 모임은 코로나19로 인해 취소 및 무기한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년부 영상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사진 찍어서 각 반 선생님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소년부 전체 밴드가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친구들과 선생님들과의 소통의 장을 만들기 위함이니 밴드 검색창에 울산호계교회 소년부 검색해서 우리 친구들 가입하시면 됩니다. 제36회 울산 어린이대회 일시 2020년 6월 27일 오전 10시 장소 울산 호계교회에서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로 의해 취소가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종목은 여러 가지 있으니 관심 있는 분야에 여러분들 2020년 한 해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2021년 울산 어린이 대회 때 여러분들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일도 우리 영상 예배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
기쁜 소식을 전하며 떠나는 위대한 모험. 가는 곳마다 어려움과 시련이 있지만 이름 전하리. 기쁜 소식을 전하며 떠나는 위대한 모험. 가는 곳마다 어려움과 시련이 있지만 생명이 흘러가네. 생수가 넘치네. 위대한 모험 주님 명령하셨네. 주님 함께 하시니 두려움 없네. 위대한 모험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 나의 모든 것 드려 그 이름 전하리.